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1월 5일 목요일이에요. 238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들 이 가분으로 시작합니다. 이 아이들은요, 예쁜 다리 동동 떠있지요. 개당 16,000원, 창 심기 좋은 아이입니다. 키는 11cm, 다 11cm고 조금 작은 게 10.5 정도 나오네요. 바깥지름은 11.5cm, 내경은 10cm가량. 또 하나 볼게요. 바깥지름은 11.5, 내경은 10cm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 다리 보세요. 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바깥쪽에 물트임처럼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흙 때문에 갈라지는 길이 많고요. 안쪽에 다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흙이 굉장히 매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키도 적당히 높으니까 창 아니고 뭐 조금 늘어지는 수형 아이들도 아주 괜찮고요. 쓰임새 좋은 화분입니다. 16,000원짜리 4개 묶으니까 64,000원 세트. 여기에 선물 하나 가는데요. 이제 선물들은 조금 문제 있는 걸로 드릴까 해요. 쓰시는 데는 지장 없는데 하필이면 다리에 크랙이 딱 갔어요. 근데 이 다리 아무리 이렇게도 떨어지진 않거든요. 그냥 미관상 저희가 완제품 가격 받기가 모호한데 이거 선물로 드리는 거는 괜찮겠죠? 쓰시는 데는 괜찮습니다. 요거 하나 선물로 이렇게 넣겠습니다. 여기도 멋진 달이 떴습니다. 달달 무슨 달? 쏘다달입니다. 쏘다달. <laughs> 뒤에 구름 둥둥 떠가는 것 같이 정말 느낌 좋죠? 여기는 산이라고 보시면 더 그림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사가 많이 섞여서 다육이한테 좋은 흙이잖아요. 이 점점이가 은하수예요, 여러분. 이건 은하수다 하면서 보세요. <laughs> 별이 많은 하늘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바깥지름 11cm 가량 됩니다. 내경은요 9.5cm 가량 되고요. 키 이거 작은 아이예요. 12가 살짝 넘어요. 조금 가운데 큰 아이 있죠? 얘는 13.5, 여기도 12.5, 이 정도의 키 차이 살짝 있습니다. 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물트임 요만큼 있어요. 보이시나? 조금 있거든요. 그거 신경 쓰이시는 분은 패스하시고요. 식지 않을 때 아무 상관없다는 거 아시는 분들만. 여기도 살짝 크랙 있어요. 이 정도 말씀 안 드려도 되는데 또 처음 보시는 분들, 예민하신 분들 아셔야 하니까 공지 드립니다. 개당 22,000원이고요. 새 아이 묶어서, 아이고 열심히 설명하다 보니까 찌그러졌네. 이렇게 잠깐 놓을게요. 개당 22,000원이고요. 새 아이 묶어서 66,000원 세트예요. 뒤에 6,000원 살짝 떼드립니다. 60,000원에 데려가세요. 창 심기 딱 좋은 아이들. 요거는 개당 20,000원짜리고요.
이거 개별로 가능하세요. 2개 요청하시면 2개 드리고요. 6개, 10개 가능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 그냥 한 세트 그냥 묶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세트 구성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같은 디자인 아이는 특히나요. 내경만 12.5cm. 하나 더 잴까요? 이걸로 오른쪽 아이가 커서 제가 지나왔어요. 여기도 12cm. 이 정도 나오고요. 높이 보시면 높이는 8.5cm 정도, 뒤에 아이는 키가 조금 커요. 9.5cm 정도, 여기도 8.5가 넘고요. 이 정도의 높이가 됩니다. 앞에 코사지 느낌은 살짝살짝 달라요. 지금 보시면 요거 두 아이랑 이렇게 파도 물결 같은 아이 요걸로 두 개 구성되어 있어요. 코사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2만원 4개 8만원 세트죠. 여기에 선물 하나 가겠습니다. 선물 거한 걸로 드리려고요. 자, 짜잔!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이거 바깥 지름만 보실게요. 22cm가 되고요. 여기 폭은 10cm가 돼요. 여기는 코노 밭을 만드셔도 예쁘고요. 리톱스 밭으로 만들어도 예쁩니다. 모둠으로 한번 심어보세요. 이 아이 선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멋진 사각분이 나왔습니다. 코사지 너무 예쁘죠? 똑 따서 왼쪽 가슴에 딱 달고 코트에다가 그러면 예쁠 것 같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개당 26,000원이에요. 세 아이 묶어서 78,000원 세트고요. 키 보시면 12cm, 12cm 살짝 넘죠? 12가 다 넘는 아이들. 지름 이 아이들은요, 말씀드려야 돼요. 사각인데 약간 앞뒤 짱구가 있는가 하면 옆으로 넓은 아이가 있고요. 정사각이 있는가 하면 약간 직사각도 있고 좀 자유분방하게 생겼어요. 여기 지름 보시면 13 나오죠. 이쪽으로는 12.5가 나옵니다. 근데 가운데 아이가 조금 타이트하고 앞뒤로 좀 길어요. 여기가 12 정도 나오고 여기가 조금 더 길 것 같아요. 12가 조금 넘게 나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조금 더 나갔기 때문에 더 길어 보여요. 실제로 재보니까 얼마 차이 안 나는데 더 길어 보이는 느낌. 그리고 이 아이는 거의 정사각 느낌으로 나와 있지요. 자연스럽게 나온 사각이에요. 자로 재듯이 반듯하지 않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다리 4개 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몸매에도 이렇게 무늬가 다 있어서요. 얇아 보이지 않고 뭔가 고급진 느낌이 있습니다. 이런 문양들이 다 찍혀 있죠. 사각이 조금 자유스럽게 생겨서 제가 뒤에 팍 떼드릴 거예요. 78,000원 세트인데 8,000원 떼고요. 70,000원에 데려가세요. 성격 동글동글 무난하신 분들, 뭐 손으로 만든 수제분이 약간 이럴 수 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데려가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키도 좀 있으면서 창 심으셔도 좋고 군생 이렇게 키 있는 아이들은요, 철화도 심어놔도 멋있고요. 또 깊이감 있잖아요. 여기까지가 화분이거든요. 다리가 요만큼이고, 그러니까 하월시아처럼 뿌리 깊은 아이들, 하월시아도 군생되면 제법 커지거든요. 그런 아이들 심으셔도 좋겠습니다.
개당 32,000원, 두 아이 묶어서 64,000원 세트입니다. 키 15cm, 조금 작은 게 15고요. 큰 거는 15가 조금 넘어요. 비슷비슷하지요. 내경은 13 나옵니다. 여기 내경도 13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동글동글 동그라미, 아주 예쁜 동그라미네요. 이 아이들은 다리 이렇게 확인하세요. 코사지도 확인하세요. 색감도 예쁘고요. 아, 뒷자리 떼드릴게요. 60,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재밌게 생긴 이 가분 울퉁불퉁 울퉁불퉁. 이 아이는 조금 덜 울퉁 <laughs> 이렇게 생긴 애가 있고요. 이게 사각이 아마 코사지니까 앞에 있는 게 이쁠 거예요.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습니다. 얘는 더 좀 울퉁이죠? 이렇게. 이 울퉁이는 입구가 커요. 내경만 볼까요? 12.5가 넘고요. 이쪽으로는 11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의 동그라미 10.5 정도, 이렇게도 10.5 정도. 여기도요. 여기는 10.5, 여기는 11 나옵니다. 뭐 편하게 놓으세요. 제가 볼 때는 이가가 그냥 도장이 앞면으로 나와서 이렇게 놔도 예쁠 것 같고요. 원하시는 대로 연출하시면 되겠습니다. 키 볼게요. 키 여기 낮은 쪽은 10.5 나오고요. 보통은 11 정도 다 나와요. 11. 11로 보시면 됩니다. 설명하고 나면 애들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네요. <laughs> 설명에 너무 집중하느라 제가 화면을 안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60,000원 세트예요. 여기 선물 하나 갑니다. 60,000원 세트의 선물 하나는 큰 겁니다. 같은 가격인데요. 이 아이는 좀 더 많이 찌그러져서 느낌 있는 아이. 이런 거 선호하시는 분도 꽤 있습니다. 코사지도 보시고요. 그래서 높이 재기는 조금 애매하죠. 경사가 이렇게 져 있어서 코디를 잘 해보세요. 멋진 다육이 심으면 정말 느낌 있는 화분이 될 겁니다. 어느 쪽으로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이 아이들도 개당 20,000원이에요. 네 아이 묶어서 80,000원 세트. 키 보시면요. 11.5cm가량 됩니다. 11.5cm가량. 바깥지름 11이에요. 바깥지름 11 넘게 나오는 아이가 더 많네요. <laughs> 11.5가 더 많습니다. 내경은 조금 애매한데요. 왜냐면 이게 재는 곳마다 조금 차이가 있어서 그냥 제일 윗부분 재면 10cm 정도, 그러니까 한 외경에서 1에서 1.5cm 정도 빼면 내경이 보통 나와요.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세요. 다리 3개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좀 느낌 있고 재밌는 아이죠. 여기도 창 심으면 딱이고요. 군생 심으셔도 예쁩니다. 요 세트에 선물 가겠습니다. 짜자잔, 요 아이. 요 정도의 사이즈 쓰임새 많죠. 이 아이 저 아이 다 심으실 수 있는데 요게 하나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해서 <laughs> 두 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들은 개당 20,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차이 조금 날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키는 12.5cm, 여기 12.5 똑같죠. 근데 이게 지름이 큰 것 같아서요. 지금 재는 게 14.5.
그렇죠. 여기 13.5, <laughs> 여기는 네 13.5, 여기는 13.5. 그렇네요. 제 육안에 얘가 좀 크게 보여서 그랬거든요. 이 디자인은요, 앞뒤 짱구가 조금 나옵니다. 왜냐하면 앞에 코사지에 힘들어가서 약간 앞뒤로가 조금 길어요. 그거 감안해 보시고요. 다리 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느낌의 아이예요. 몸매도 보시고요. 지금 네 아이 나와 있지요. 2만원에 네 아이면 8만원이죠. 근데 이 중에 선물이 하나 껴있어서 제가 지금 그냥 다 같이 보여드리면서 6만원으로 갈게요. 오랜만에 준소유분 왔습니다. 이 아이들은 14,000원짜리예요. 키가 좀 있지요. 롱한 느낌의 키 12cm, 12cm 나옵니다. 바깥지름 보시면요, 9.5cm, 내경은 8cm가량 되고요. 넉넉한 8cm네요. 여기도 약간 사이즈 차이 있을 수 있지요. 9.5, 내경은 8 넘습니다. 어떤 아이를 모델로 보여드릴까요? 요건 또 깔끔한 느낌의 약간 매트한 유약으로 몸매가 매트하고요. 여기 양옆에는 약간 반짝거리는 듯한 요런 느낌의 유약입니다. 여기는 키 있는 아이들 심으셔도 예쁘고요. 그냥 딱 붙는 아이 심으셔서 정리되는 느낌으로 놓으셔도 예쁘지요. 요 세트에 선물 하나 갑니다. 아주 예쁜 아이로 골랐습니다. 이 아이 하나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 나왔습니다. 가운데 키 큰 아이들은 18,000원이고요. 양옆에 아이들은 14,000원이에요. 가운데 아이 키가 14.5cm, 옆에 아이는 15 정도 나와요. 바깥지름 10cm 조금 모자르고요. 짧은 쪽 지름은 9cm 정도 됩니다. 여기 자연스러운 사각이라서 재는 사이즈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바깥지름 9.5요. 여기는 9cm. 이런 느낌입니다. 바디도 보세요. 이렇게 생겼고 다리 3개 안정감 있게 딱 붙은 다리 이렇게. 그 다음에 14,000원짜리 보시면 꽃송이가 아주 풍성하지요. 밑에 이파리도 있고요. 스타일은 비슷하고요. 키만 작아요. 여기 사각도 오려낸 듯한 사각 아니고 약간 자유스럽게 생겼습니다. 여기 9cm요. 여기는 8 살짝 넘습니다. 64,000원 세트. 여기에 선물 하나 갑니다. 어여쁜 아이로 코사지 색깔로 맞췄어요. 이렇게 함께 데려가세요. 이 아이들은 14,000원 아이들 5개. 요 두 개 같은 스타일, 요 두 개 같은 스타일인데 바탕 색깔 살짝 차이 나죠? 아래쪽은 블루가 좀 들어갔어요. 요 가운데 아이는 포인트입니다. 키 보시면 12cm 조금 안 되고요. 이쪽은 12cm 꽉 차죠? 12cm 나옵니다.
어디 볼까요? 바깥 지름 9.5요. 내경은 8cm 넘게 나옵니다. 여기도 9cm 넘게 나오고요. 내경은 8cm 나옵니다. 요게 조금 좁아 보여서 이것도 따로 잴게요. 여기는 9cm 조금 안 됩니다. 여기는 9cm 조금 안 되네요. 얘는 약간 정사각 느낌이죠. 대체로 옆으로 직사각인데 약간 정사각 느낌이라서 내경이 조금 작게 나오는 것 같아요. 7.5에 내경이 나오네요. 이 아이는 다른 아이는 비슷하게 가로선이 조금 넓어요. 7만원 세트. 여기에 귀여운 선물 가겠습니다. 준소유분 짜잔 귀염둥이 2개나 드려요. 이렇게요. 자, 요 아이들은요. 가운데 14,000원 3개예요. 그리고 옆에 아이들은 6,000원, 6,000원. 그래서 54,000원 세트죠. 제가 적겠습니다. 54,000원이라고. <laughs> 54,000원 세트인데요. 이 아이가 조금 많이 찌그러진 듯해요. 윗부분이. 보이시죠? 화면에도 보이죠? 여기와 여기가 좀 이렇게 당겨졌어요. 그래서 정면은 아무 지장이 없어요. 근데 약간 좀 요건 좀 심하게 찌그러졌다 싶어서 뒤에 4,000원 떼고요. 이 세트 구성은 50,000원에 일단 드려보고요. 그리고 사이즈를 재드리면 바깥지름 9cm 정도, 여기는 8cm 살짝 넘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이는 조금 작게 보이는데 8.5 조금 작게 보여요. 그쵸? 8.5. 그리고 여기가 8이 약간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또 입구가 조금 작게 나왔죠? 여기 6,000원짜리도 사이즈 보겠습니다. 내경이 7cm, 키는요 7.5cm 정도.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스타일입니다. 다리 3개도 보시고요. 자, 요 아이 조금 찌그러지고 위에 입구가 조금 좁아서 4,000원 떼드렸습니다. 그리고 선물로 갈게요. 두 아이가 짜잔 7개가 함께 갈게요. 예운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15,000원, 사각분이고 롱분이에요. 색감 참 다양하게 많습니다. 키가 11cm지요. 바깥 지름 볼게요. 지름은 8.5가 살짝 넘고요. 내경은 6.5cm씩 나와요. 정사각 느낌입니다. 아랫부분 보세요. 요 아이 깔망 넣기 어려우시면 양파망 넣으시면 또 깔망으로 쓰기 괜찮습니다. 색감이 하나하나 다 예뻐요. 요거는 수량도 원하시는 대로 색감도 원하시는 대로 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귀여운 아이가 왔습니다. 이 아이는 신상이에요. 저희는 처음 보여드리는 아이 작은 사각이고요. 약간 롱분 타입이죠. 키 보시면 7cm가 살짝 넘어요. 이 아이는 어딜 돌아다니다 왔나? <laughs> 발이 살짝 까맣지? <laughs> 아, 조금 색깔 짙게 나온 아이들이 있나 봐요.
돌아다니는 줄 알았네. <laughs> 이렇게 바깥 지름 보시면 6cm 조금 안 돼요. 내경도 좀 작습니다. 4cm 정도. 여기 아주 작은 사이즈예요. 사이즈 잘 보세요. 크지 않습니다. 키는 컵 정도. 입구는 컵보다 작아요. 많이 작아요. 컵 아랫부분이랑 보시면 이런 느낌. 작아요. <laughs> 왜 계속 작아요 하냐면요. 사이즈를 짐작을 하시니까 짐작하지 마시고 이렇게 자 된 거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 집에 있는 화분이나 줄자로 가늠하세요. 그래야 사이즈 정확히 알 수 있어요. 내경 이렇게 제일 윗부분 재도 4cm니까 안쪽으로 가면 조금 더 좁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사각분 귀엽고 깜찍해요. 여기 자구 아이들 하나씩 심으셔도 되고요. 코노 아이들, 그리고 리톱스 아이들, 독채 주시기 딱 좋은 아이들. 일렬로 딱 놓으면 정리하기 좋고요. 깔끔한 스타일입니다. 개당 7,000원이에요. 네, 이 아이들은 개당 7,000원 5개 나왔습니다. 키 보시면 7.5cm, 바깥지름 8.5 나오고요. 내경은 6.5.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8.5, 내경은 6 조금 넘습니다. 6.5 거의 돼요. 6.3 요 정도, 0.23 정도 차이 나는 아이들. 다리 3개 깔끔하게 생겼고요. 안쪽도 깔끔합니다. 유약 색깔은 달라질 수 있어요. 포인트 유약만, 바디 색깔은 똑같이 나오고요. 포인트 색깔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9,000원. 재밌게 생겼죠? 다리가 아주 깁니다. 각선미가 끝내줘요. 키는 10cm. 10cm 조금 넘기도 하고요. 내경만 볼까요? 내경이 6cm 나옵니다. 내경만 봅니다. 내경 6cm 나오고요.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만든 느낌. 그래서 바깥 부분도 자연스럽습니다. 딱 깎아 놓은 듯 하지 않고요. 손 느낌 물씬 나는 화분입니다. 다리 참 길지요. 통풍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여기는요, 창 아이들 좀 자그마한 사이즈 하나씩 올려놓으니까 왕관 쓴 것처럼 예쁘더라고요. 네, 이 아이들은 개당 9,000원 아이들입니다. 동글동글 귀엽습니다. 키는요, 9.5cm. 지름 봅니다. 바깥지름 8cm 정도 되고요. 내경은 7cm. 깔끔한 스타일. 다리 3개 보시고요. 물구멍도 시원하게 뚫려 있죠. 내부도 아주 깔끔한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아이들. 정리하기도 좋아요. 이렇게 일자로 딱 놓으면 색깔 이렇게 다양한데도 통일된 느낌이 들지요. 45,000원 세트예요. 원하시는 수량 청하시면 되고요. 10개도 가능합니다. 20개도 가능합니다. 이 아이들은 직사각형 화분이에요. 은근히 쓰임새 좋은 아이들. 이렇게 쌍두로 양옆에 붙어있는 아이들도 좋고요. 철화, 큰 철화는 뭐 당연히 큰 대접분에 심으셔도 되지만 자그마한 철화들 이제 키우는 아이들은 약간 이렇게 옆으로 긴 사각이 좋습니다. 타원형 아이들도 좋고요.
내경 보시면 긴 쪽이 8cm, 짧은 쪽이 6.5cm 정도 되고요. 바깥지름 10cm, 이쪽은 8.5 정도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7cm. 굉장히 단정한 아이죠. 단정하고 단아한 느낌의 아이. 이 아이는 개당 12,000원이에요. 이 흰색도 아주 깔끔하고요. 8개니까 96,000원 세트지만 원하시는 수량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 12,000원짜리 아이. 제가 제일 예뻐하는 바디에 제일 예뻐하는 색감들이 다 나왔습니다. 이 색깔은요, 정말 많지 않아요. 굉장히 독특하죠. 평소 나왔던 붉은 계열이랑 좀 다르게 핑크도 아니고 그 붉은색도 아니고 좀 다르게 나왔어요. 이 색깔 있을 때 하세요. 몇 세트 안 됩니다. 이런 아이들은 색깔 이렇게 곱지만 여러 개 있습니다. <laughs> 12,000원짜리 사이즈 보겠습니다. 바깥지름 12 정도 되고요. 내경은 10cm 정도. 거의 비슷하지만 가마에서 조금씩 차이 나게 구워져 나올 수도 있습니다. 12, 내경 10. 여기도 내경 10 거의 비슷하죠? 우리 초록이도 한번 잴까요? 초록이 10. 바깥지름 12에서 조금 모자르고요. 내경은 거의 같아요. 요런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제가 또 키 안 빼먹었나요? 키 볼까요? 키는 11cm입니다. 쓰임새 좋은 화분이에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완전 좋고요. 이 아이들은 약간 키가 크지요. 각선미를 뽐내고 있는 다리. 조금 짧지만 이 정도면 섹시한 다리입니다. 물구멍 보세요. 안쪽도 깔끔하게. 이 아이들은 12,000원짜리입니다. 키 보시면요. 핑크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여기를 잴까요? 11 이상. 네, 11 이상, 11.5 거기 사이 정도 됩니다. 바깥지름 9.5cm 되고요. 내경은 7.5cm. 하나 더 볼까요? 바깥지름 9.5, 내경은 7.5 조금 안 되기도 합니다. 색감 하나하나 다 예쁩니다. 요번 세트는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빨간색도 여기 이렇게 맑은 유리 크랙 간 듯한 요런 느낌 너무 예쁘고요. 우리 요 색감도 꽤 예뻐요. 그쵸? 영롱한 빛깔이 있습니다. 다 예쁜 아이들 12,000원. 다 하셔도 괜찮고요. 원하시는 수량대로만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요즘 계속 극찬하고 있는 그 펄감이 있는 아이입니다. 창 심기 좋은 분, 그리고 모듬으로 해놔도 예쁜 아이들. 이 아이는 18,000원짜리입니다. 키 보시면 9cm 살짝 넘죠? 9cm 살짝 넘게 나와요. 그리고 내경 보세요. 내경은 11.5가 살짝 넘는데 12까지는 또 안 나오고요. 바깥지름은 13이 넘게 나옵니다. 똑 떨어지는 거 어디 없을까요? 딱 똑 떨어지면 좋은데 내경 10이 나오는 아이도 있네요. 찾으니까 나옵니다.
내경 자를 날카롭게 잘 세우면 11이 나와요. 12가 나와요. 이게 아마 정확한 사이즈죠. 여기 자가 여기 넓은 부분이 있어서 원형 잴 때는 조금 손해보면서 재거든요, 자를. 그러니까 12의 내경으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18,000원 아이들 여기도 원하시는 수량 가능합니다. 이 아이들은 24,000원. 동글동글 사각. 동그랗지만 그 통통한 사각 아니고 윗부분만 매끈하게 생긴 유연성 있는 사각입니다. 바깥지름 보면 16이 조금 모자르네요. 내경은 13.5cm예요. 아래쪽 보시면 원형이 올라오면서 사각을 만들어준 거예요. 짠, 짠, 짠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리도 보세요. 깔끔하고요. 튼튼한 다리 붙어 있습니다. 개당 24,000원이고요. 다 하시면 120,000원 세트예요. 개별 구매 가능하십니다. 동글동글 너무, 너무 예쁜데 우리 쏘다가 이거 보면 볼링공 생각난다 그랬는데 정말 딱이죠. 동글동글한 사각형이에요. 예쁘게는 배 나온 사각이라고 하고 조금 안 예쁘게는 배불뚝이 사각이라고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배불뚝이는 조금 그래서 제 얘기하는 것 같아서 <laughs> 진심에서 나오는 웃음소리. <laughs> 동글동글 사각, 예쁜 사각, 모서리가 예쁜 사각입니다. 키 보시면 11cm 정도, 10.5가요? 10.5 같아요. 제가 배가 나와서 지금 잘 안 보였는데 10.5로 가야 되나 10으로 가야 되나 10.5로 가겠습니다. 10.5의 키. 내경은요 9cm, 여기도 9cm 조금 안 되는 부분이 있지만 아마 9cm, 9cm 사각 같긴 한데요. 볼게요. 9. 네, 99 사각이 맞고요. 조금 옆으로 벌어지거나 한 부분이 있어서 살짝 차이 납니다. 육안으로는 차이 안 느껴져요. 자를 직접 갖다 대봐야 알겠고 이렇게 딱 보면 정사각이구나 하는 느낌이 듭니다. 이거 바둑돌 되는 그 단지 같기도 하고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통통하니 귀엽습니다. 유약 말림 조금씩 있을 수 있어요. 유약 화분의 특징이고요. 요런 부분이 있는가 하면 짠 돌려보면 요렇게 붉은색의 이런 얼굴이 나오죠. 요게 앞면이 좋으시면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은 개당 28,000원입니다. 역시 원하시는 수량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개별 판매 가능합니다. 커다란 사이즈 이 아이들은요 창 심기 좋고요. 군생 심으시면 좋은 아이들. 개당 30,000원이에요. 뒤에 노란 걸로 사이즈 볼게요. 색깔 보세요. 짙은 남색이고요. 연두빛 도는 아이, 그리고 바이올렛빛 도는 색깔, 그리고 짙은 청록, 흰색이라고 보죠. 가운데 진사가 지나가지만 바탕이 흰색, 그리고 붉은색, 이 아이가 노란색입니다.
바깥지름 보시면 17cm요. 내경은 15cm가량 나옵니다. 물구멍 센치도 꽤 커요. 물구멍 재볼까요? 4.5, 5cm 됩니다. <laughs> 키요 12cm 됩니다. 큼지막하지요? 또 손이 들어갑니다. 예쁘지도 않지만 손이 이렇게 들어가는 큰 사이즈. 창이 내가 좀 큰 창이 많다 하시는 분은 요 아이 데려가시면 딱일 것 같아요. 방금 혹시 다리 보셨어요? 다리 보여드릴까요? 엣지 있게 여기에 요번엔 포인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또 독특하죠? 밋밋했던 것보다 요런 섹시한 다리를 가졌습니다. 하나당 36,000원이고요. 다리가 아주 귀엽고요. 몸매가 예쁘고요. 포동포동. <laughs> 사이즈 흰 걸로 볼까요? 바깥지름 16.5예요. 내경은 14cm 정도 나옵니다. 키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14cm, 오른쪽 아이는 조금 커요. 14.5, 옆에도 14.5, 여기도 14.5. 흰색만? 얘도 14가 살짝 넘는데 5까지는 안 나오네요. 흰색만 조금 작은 듯 한 듯. 36,000원 아이. 색깔 원하시는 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서인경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20,000원이고요. 어제 보여달라시는 분이 많으셨습니다. 키 보면 10cm요. 조금 작은 건 10cm 조금 모자라요. <laughs> 아주 아주 치사할 정도로 조금 모자라니까 그냥 10cm로 봐주시는 넓은 아량. 내경은 11cm 나옵니다. 내경이요. 10.5. 가운데 아이가 넉넉한가 본데요. 네, 10.5 넘게 나오네요. 색깔 어느 거 보여드릴까요? 요 아이랑 요 오른쪽 아이는 비슷한, 하지만 또 조금 달라요. 이 아이는 연두빛이 많이 보이죠. 여기는 황토색 빛과 노란빛이 많이 보이는 요런 느낌. 다 예뻐요. 이 색깔도 예쁘고요. 6만원 세트에 선물 하나 가겠습니다. 이걸 원하신 듯 <laughs> 한 개 더 넣어드립니다. 여기도 2만원 같은 구성이에요. 키 보시면 10cm 다 넘게 나옵니다. 이 아이가 10cm, 아슬아슬 10cm. <laughs> 여기는 10cm 넘고요. 내경 10cm 다 넘습니다. 10.5 정도의 내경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가운데 아이 바디 보세요. 오, 가까이 보니까 진짜 예쁘죠? 멀리 있으면요 그냥 색깔이 다 비슷비슷해 보여갖고 잘 모르는데 이렇게 한 개 하나, 한 개 하나, 하나 하나, 한 개 한 개 <laughs> 이렇게 집어보면 느낌이 다 다르면서 독특한 자기의 매력이 있어요. 여기도 선물이 하나 갑니다. 짠! 오늘의 마지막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은요 세 아이가 세트입니다. 그래서 앞에 쪽이 1번, 뒷줄이 2번입니다. 여러분들 다 외우실 거예요. 제 멘트. 그죠? 앞줄이 1번, 뒷줄이 2번. 24,000원 <laughs> 3개예요. 72,000원 세트. 키 11cm, 키 11cm 나오죠? 바깥지름 12.5cm, 내경은 10cm가량 나오는 사각분입니다. 사각 느낌 이렇게 생겼어요.
입구에도 전에도 이렇게 모양을 다 찍어서 모양을 내주셨기 때문에 아주 반듯한 느낌보다는 자연스럽고 이렇게 느낌이 있는 입구가 되었습니다. 뒤에 아이는 거품 유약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코사지가 있는 부분이 앞부분인 게 좋겠죠. 뒷부분은 이렇게요. 아주 미세한 거품이 좀 있어서요. 안에서 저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거품이 터지는 소리가 살살살 날 수도 있어요. <laughs> 바스락 바스락 눈 밟는 소리가 이런 느낌. 선물 없고 세일가로 가겠습니다. 72,000원 세트 60,000원에 1번 하시고요. 60,000원에 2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쏘다화분, 내일도 쏘다화분 또 뵐게요.